도시에는 시간이 쌓입니다. 누군가의 기억, 누군가의 이야기가 겹겹이 내려앉아 그렇게 한 도시가 친구가 됩니다. 안녕하세요. 타임 내비게이션입니다. 천구백팔십 년대의 종로로 이동합니다. 환영합니다. 여기는 천구백팔십 년대 종로입니다. 종로에는 청춘이 있었습니다. 영화관 거리엔 손을 잡은 연인들이 있었고, 종로 서적 앞에서는 약속과 설렘이 오갔죠. 이 시절을 보낸 사람들이라면 누구나 기억할 멘트. 이따 종로 서적 앞에서 봐. 점심엔 피맛골로, 저녁엔 극장으로 모두의 하루가 종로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종로 정말 멋진 곳이었네. 오늘의 종로는 어떤 이야기가 있을까?
예, 역사와 전통이 너무너무 좋은 곳이니까 많은 사람들이 종로 오셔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종로는 저에게 특별함을 주는 그런 동네예요. 도심 속 자연, 그런 곳을 거닐면서 생각을 정리하고 또 새로운 경험과 영감을 얻는 그런 공간이에요.
Good Life Change를 참석해봤어요. 여러 사람을 만남으로써 좋은 시간을 보내고 온 것 같아요.
네 동네는 정말 좋아요. 우리 동네 물놀이터 진짜 재밌어요. 많이들 오세요.
다들 종로구 많이 와주세요.
서울의 중심
종로구! 종로구! 좋아요! 좋아, 좋아, 좋아. 종로구 사랑해요. 역사가 있는 종로구로 많이 많이 놀러 오세요. 종로구 좋아요.
시간이 흘러도 종로는 여전히 사람들의 삶 한가운데 있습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종로, 그리고 이제 다음 이야기를 엽니다. 이제 미래의 종로를 보여드릴게요. 도심 한복판의 미디어 캔버스. 아이와 어르신이 함께 걷는 지속가능한 거리. 사람과 기술이 공존하는 광장. 나는 종로에서 과거를 품고 미래를 엽니다. 육백삼십 년의 친구, 종로.
두둥실 너름들의 볕이 들면 사랑도 익어가네. 어스대던 구름을 쫓아 청춘도 흘러가네. 발에 채어 뒹구는 돌멩이처럼 닳고 해진 꿈인들 또 떠랴. 바랜 신문 한켠에 낭만시처럼 매일 꽃피고 새가 우는 꿈꾸던 희망의 나라로. 휘파람 담 너머로 달아나면 어둠이 숨어드네. 달고도 쓴 아린 인생맛 단숨에 삼켜본다. 동전처럼 둥그런 세상 어딘가 이름 모를 곳이면 또 또리. 사랑하는 그대만 곁에 있다면 하얀 별들이 쏟아지는 꿈꾸던 희망의 나라로.